안녕하세요. 스나이퍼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다들 수분 섭취 꼭 잘하시길 바라고요. 오늘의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고 있는 화면이 저번에 제가 가짜 게리 겐슬러 트윗 계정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걸 보니까 이게 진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어, 진짜 게리 겐슬러 계정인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어, I'm new here on Twitter. 나는 새로 트위터 새로 유저다. 반갑다. 이렇게 조금 음, 친근한 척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이 사람이 지금 조금 이제 말이 많아지는 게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이제 제레미 호간님의 변호, 어, 제레미 호간 변호사님의 말로는 음, 게리 겐슬러가 에스이씨 의장 힌맨이 증인 소환되기 전날에 그레월 집행, 집행국장을 공식적으로 임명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트위터를 할 가능성이 얼마나 있냐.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여기 그레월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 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이제 에스이씨에 새롭게 음, 임명이 된 이제 집행국장인데요. 어, 집행, 이거 제가 알기로는 임명은 벌써 돼 있었는데 officially 어, 이제 새롭게 정말 공식적으로 일하는 거는 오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뉴욕타임에서 발췌를 했고요. 이분이에요. 이제 이분이 새롭게 Director of Enforcement at the 에스이씨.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분이 어, 조금 백그라운드를 살펴보시면은 음, 이천십팔 년도까지 뉴저지 법무부 장관을 하신 분이고요. 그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게리 겐슬러가 어, 에스이씨 집행국장으로 그레월 씨를 임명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조금 된 소식인데 공식적으로 에스이씨에서 집행국장으로 일하는 게 오늘이에요. 그래서 지금 꼬집는 게 사람들이 왜 여기를 이 사람을 공식적으로 임명을 한 다음에 트위터를 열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욕을 <laughs> 많이 하고 있습니다. 조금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은 이 구리엘이라는 분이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에스이씨에서 가장 큰 두 가지 임무는 여기 enforcement, 어, 이제 집행이죠. regulation은 규제인데 어, 보통 이 여기서는 음, 이제 소송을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오늘부터 집행부 국장으로 이제 일을 공식적으로 이제 일을 하신다. 이분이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이제 비판도 하고 말을 많이 하니까 헤스터 퍼스 같은 경우는 예, 뭐 I think it's fantastic. 뭐 환상적이다. 뭐가 환상적이냐? 이제 게리가 이제 트위터 계정을 어, 오픈한 거는 환상적인 일이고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를 알고 있다. 이제 이런 말인데 어, 그러니까 저의 관점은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동안에 이제 헤스터 펄스의 말을 이제 듣긴 했지만, 항상 이제 관련 정보를 듣긴 했지만, 앞으로 조금 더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 귀 기울여서 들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얼마 전에 헤스터가 에스이씨는 좀 더 명확성을 제공해야 된다. <laughs> 그래서 이제 트위터에서 그게 나와서 이게 무슨 코미디 같은 소리 하고 있나 그랬는데, 바로 며칠 뒤에 헤스터 펄스하고 로이스 민이 에스이씨를 공식적으로 음, 암호화폐 규제성에 대해서 어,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음, 제가 유추할 수 있는 거는 판타스틱, 그 게리 겐슬러가 이제 트위터를 연계해 판타스틱 했다. 이제 이런 거로 보면은 이제 게리 겐슬러가 일단 게리 겐슬러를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게리 겐슬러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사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뭐가 이렇게 판타스틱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이제 게리 겐슬러가 헤스터 펄스 기준으로 볼 때 그동안 암호화폐 어, 관련 규제 준비를 잘해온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분 성향을 보면은 이제 입에 발린 소리는 거의 안 합니다. 안 하고 이제 예전부터 암호화폐 규제 문제 그리고 발전을 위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이런 소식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이제 이게 무슨 말인가는 조금 더 기다리면은 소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시총을 보면은 저번 주에 비해서 조금 많이 올라왔네요. 그쵸? 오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리플 코인, 한국말로 하니까 조금 어색합니다. 이제 코인게코에서 자체 해석을 해준 것 같은데, 번역을 해준 것 같은데요. 어, 지금 가격이, 리플 가격이 육십일 센트, 육십삼 센트, 이제 아까 그 아마존 때문에 그게 가짜로 판명이 되면서 좀 가격이 떨어진 것 같은데, 저번에 제가 그때 미국 백만 유튜버 빗보이 아시죠? 이 사람 말로는 아까 제 관련 뉴스를 보다가 제가 찾았는데 올해까지 십이 달러, xrp 가격이 십이 달러 정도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이 달러 정도까지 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좀 팩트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얼마까지 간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짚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말을 거르는 편인데, 요즘에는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정보들이 귀하기 때문에 결국은 정보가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말로는 올해 십이 달러까지 가고 xrp 가격이 형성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내년에 이십이 달러까지 간다, 이제 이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 재미로 한번 들으시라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관점은 현재 육십 센트, 뭐 육십삼 센트 이 가격이 상당히 싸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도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이제 xrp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은 개인들 입장으로 보면은 그냥 이제 xrp trading 거래가 가능한 거죠.
어, 그리고 거래소 입장에서는 재listing을 안 하면은 음, 바보죠. 그러니까 엑스알피가 메이저 코인이고 이렇게 top 텐 안에 드는 코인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본질을 살펴보시면은 음, 일반 투자자들, 그러니까 미국 투자자들이 어, 주로 이제 아직 거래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xrp 거래가 이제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 이제 이건데, 정말 본질은 이번 소송이 끝나고 규제의 명확성을 얻게 되면서 기관들이랑 은행들이 명확한 규제 기-, 기준으로 실제 xrp 활용을 하고 홀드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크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렸지만 실제 엑스알피를 테스트를 해보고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어요. 판타스틱, 뭐, 뭐 outstanding, 별의별 게 다 나왔습니다. 근데 안 되는 이유가 중앙은행들이 허락을 안 해준대요. 그래서 결국 규제 관련 문제, 문제가 그동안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는데 이 부분이 해결이 되면은 xrp 가격은 어, 자연스럽게 많이 올라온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에스이씨의 지금까지 모든 암호화폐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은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도 증권이다, 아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이건 최근 에스이씨가 최근까지도 계속 스스로 밝히고 있는 입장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트랑 이더는 그린라이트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한편에서는 변호사들이 그렇지만 에스이씨가 갑자기 비트랑 이더도 공격하면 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까지 보면 비트랑 이더는 규제의 문제에 있어서 이제 명확성을 얻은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 암호화폐에 좀 오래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돌발성 이슈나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랑 이더가 뭐 백 퍼센트 안전하니까 걱정하지 말라 <laughs> 이렇게까지는 말씀 못 드리는데, 그래도 이제 관련 소식이나 어, 예를 들어서 퍼드나 포모가 이더랑 비트코인 관련이 있어 있으면은 어, 생긴다면은 제가 관련 뉴스를 잘 보고요. 이제 조심스럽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팩트에 기반해서요. 좋은 소식이든 안 좋은 소식이든, 어, 이제 채널에, 어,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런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걸요. 어, 엑스알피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어, 이제 관련 소식이 나오면은 팩트에 기반해서 뉴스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비씨 닷컴에서 발췌를 했고요. 이제 이게 내용이 어, 아마존에서 비트코인 결제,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등등 이제 사용 가능하다 그랬는데, 제가 이 뉴스를 한 이틀 전에 봤어요. 봤는데 뉴스를 보니까 제가 이제 확실치가 않아서 어, 조금 더 기다리다가 공유해드리는 게 맞겠다 그랬는데, 어, 역시 가짜 뉴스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재 이제 규제기관, 특히 에스이씨나 의회에서도 지금 분위기 보면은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이거를 굳이 지금 이렇게 발표를 하나? 그래서 제가 아마존 홈페이지도 가보고 봤는데 이제 그 오피셜하게 나온 내용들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이제 조금 조심하는 부분이 잘못된 정보 드리는 게 조심하거든요. 그래서 가끔, 가끔 잘못 드린 정보를 드리면은 아, 스트레스 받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핑계 삼자면은 이 길을 통해서 제가 가끔 잘못된 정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이런 기사를 하나 말씀드릴 때 관련 뉴스 두 개, 세 개 이상 비교를 해봐요. 그 다음에 트위터를 보고 트위터 반응, 또 그게 여기서도 확실치 않다 그러면은 직접 해당 사이트 가서 검색을 하고 그 뒤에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잘못된 정보를 드리더라도 어, 욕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해해 주시고요. 악의는 없습니다. 악의 있으면 뭐 정신 나간 사람이죠. 그래서 아무튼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 아마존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이게 지금 has denied라고 나왔습니다. 이게 반대를 이게 부정을 했다는 소리인데 공식적으로 이거는 그냥 뜬 소문이다. 아마존에서 직접 음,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가짜 뉴스 때문에 어저께 숏 스퀴즈 청산 많이 당했죠. 이런 뉴스가 나왔고 현재까지는 그냥 소문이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역시 오전에는 노랑봉지 커피 한 잔 마셔, 마셔줘야죠. <laughs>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사이트가 Promontory라는 회사인데 an 아이비엠 Company, 아이비엠이 이거를 이제 자회사인데 사실은 이 회사가 아이비엠 백 퍼센트 자산으로 운용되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회사가 어, 주된 업무가 되게 오래된 회사거든요. 주된 업무가 금융 관련해서 규제, 규정 준수, 위험관리, managing, 어, risk management, 유동성, 그리고 사이버 보안 등등 금융 서비스 문제에 대해서 기업들하고 고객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글로벌 컨설팅 회사입니다. 이렇게 보면 뭐 그냥 이런 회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이 회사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리플사가 크리스 라슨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 회사의 클라이언트였습니다. 뭐 컨설팅 비용도 상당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업을 진행하는데 리플사가 그만큼 공정하고 깨끗하게 사업을 진행을 해왔는데 현재 결과는 에스이씨의 억지 소송입니다. 이상하죠. 어, 조금 더 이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시면은 여기 포춘 오백이거든요. 여기서 매년 그 상위 오백 그 아니죠, 백이죠. 백 위의 그 world global banking, 어, 글로벌 회사에 대해서 랭킹을 매기는데 무려 아이비엠이 이십사 위에 있습니다. 어, 상당히 글로벌 회사죠. 그 바로 위에 벤츠, 에스에이피, 버드와이저, 제너럴 일렉트릭, 월마트, 비자 이렇게 있고요. 어, 이제 애플이 역시 일 위입니다. 상당히 이제 규모가 있는 글로벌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이비엠은 여기 company information 보면은 Information Technology Service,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음, 기본적으로는 정보기술 회사입니다. 그 아이비엠이. 음, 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회사는 백 퍼센트 아이비엠 company가 아이비엠이 어, 그 자금으로 운영이 되는 회사고요. 어, 조금만 더 알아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직원들을 보면은 이 부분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 부분 전체를. 네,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음, 현재 이제 이천일 년도부터 이 회사가 운영이 되어 왔고요. 의미가 있는 게 여기 지금 일하는 컨설턴트 중에서 대략 백칠십 명이 금융당국에서 그, 그 전 직원들이에요. 금융당국 출신들이 이 회사에서 지금 백칠십 명 정도 일하고 있고요. 이게 as a shadow regulator for Wall Street. 한국말로 하면은 음, shadow regulator가 월스트리트의 그림자 규제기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금융 관련 새로운 서비스라든지 규제, 사기 문제 등등 조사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금융 관련 미국의 미, 미국의 어, 금융 관련 규제는 framework는 이 회사가 만드는데 상당히 뒤에서 shadow가 그림자잖아요. 뒤에서 조용히 도움을 많이 준다, 진행한다. 이제 이런 말이 미디어에서는 많이 알려졌습니다. 어, 그래서 음, 이 회사가 많이 그 미국의 금융 관련 규제 만드는데 조용히 진행을 해준다, 도움을 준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밌는 게 이 회사 사장 인터뷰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게리 겐슬러를 칭찬을 하더라고요. 다 규제 관련하는 사람들 좋게 볼 수 없는데 자기 생각에는 게리 겐슬러는 좋은 사람이다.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걸로 유추했을 때는 에스이씨하고도 이제 관련 규제 enforcement라든지 regulation 했을 때 도움을 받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이제 관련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이게 리플 인사이트에서 나온 소식인데요. 이분이 캐런 어, 캐런 지포드라고 하는 게 맞나요? 이분이 어, 예전에 리플사에서 사 년 넘게 글로벌 규제 업무 특별 고문으로 리플사랑 이제 그 관련된 금융 framework 규제랑 정책 경청, 어, 결정에 이제 그런 업무를 보신 분인데 그 뒤에는 이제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일하셨고요. 현재는 다른 곳에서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네, 리플사에서 굉장히 일을 오래 하셨죠. 사 년 넘게 했으니까. 뭐 굉장히는 아니지만 어, 이제 아이티 업계에서 이제 이동이 잦으니까. 네, 여기 보시면은 Promontory Financial Group 나와 있죠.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회사에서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리플사에서도 이제 이런 여기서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리플사가 영업을 영업을 아, 영입이죠. 오전이라서 좀 말이 헛나옵니다. <laughs> 리플사가 영입을 한 것이고요. 이제 과거 리플사 일했던 분들 중에서 이 프로몬터리에서 일했던 분들이 몇 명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 뭐냐? 그만큼 리플사가 규제에 있어서 그동안의 노력을 상당히 많이 했다. 그리고 지금은 누가 있죠? 미국 재무 그 출납국장 로지 리오스까지 리플 이사회에 합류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요약해 드리면은 금융 규제에 있어서 shadow regulator라고 불리는 프로몬터리 그룹 출신들의 인물들이 리플사에서 일을 오랫동안 해왔고 규제 관련해서 현재까지 리플사는 준비를 계속 잘해왔다라는 부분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리플 투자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봐도 리플사가 규제 관련 그리고 현재 파트너십이라든지 진행하는 일들이요, 어, 그렇게 뭐 심하게 이렇게 비난받을 건 없다고 봐요. 저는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코인데스크에서, 코인데스크에서 발제를 했고요. 어, 이제 제이피 모건에 이어서 골드만삭스도 어, Applies for DeFi ETF, 에스이씨에 DeFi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Game theory라고. 한 업체가 시작을 하면 어떤 산업에서 다른 경쟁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요. 음, 그래서 골드만삭스가 이번에 처음으로 DeFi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는데요. 예, 조금 보면 이제 흥미로운 게 있다면 이 부분인데, 음, 이제 그 펀드 자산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블록체인 기수, 어, 기술 그리고 DeFi 관련 투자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회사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제 현재까지 미국에서 열 개 이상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신청해 신청을 한 상태인데요. 주로 이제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은 이더리움도 당연히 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제 현재 가격을 떠나서 지금 현재, 음, trending만 보자면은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기관들이 이제 계속 이제 진입을 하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이게 공식화가 되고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거는 굉장히 bullish signal이라는 거는 참고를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조금 더 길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음, 시간 관계상 방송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